자, 오늘 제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랜덤 포켓몬 생존기. 아, 그럼 미션 뽑고 시작하자.
뭐 하나 봐요.
안 봤어 이거.
뽑았어.
아, 전에 뭐야 이거?
아무볼이나 만들어주기? 오케이.
음.
아무볼? 잠시만. 그러면 시작은 한번 조합법 쭉 둘러봐야겠다. 오늘은 뭐 색다른 거 없나요?
너무 풀어 이 자식아.
요즘 너무 같은 것만 반복되는데.
땅이네.
색다른 거 당신의 방송 환경이 색다르지 않나요?
아, 아 맞아요. 미리 공지드립니다.
오늘요?
제가 오늘 노트북 들고 제주도 여행 왔다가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음질이 고르지 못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영상은
재민이 형, 나 폴리곤 만들 줄 알아.
왜? 어? 야, 나 미션 깼다. 아, 모든 사람에게네. 아, 조졌네.
이게 누구 상대인지 모르겠는데 좋은 거 맞네.
야, 라니 여기. 자, 미션 깼으니까 일단 뽑는다 난. 네, 이거.
가죽 신발 만들면 폴리곤 나와.
어,
원하신.
대박이지?
슬립 많다.
아!
재민이, 재민이, 저 앞에 있는 애가 뭔가 말을 하기 시작했어.
어.
누구?
이 친구 말을 해.
어, 너무
이 말을
그네?
노골적으로 유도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이 친구 말하지 않아?
아니야, 지금은 안 궁금해.
잠깐만. 재민이 형 이거 봐.
응?
뭔데 또?
어?
어!
어? 뭐야, 어떻게 만들었어?
야, 어떻게 만들었냐?
뭐야?
야야야, 그냥 그거 미션이야. 어떻게 만들어? 어떻게 만들어?
안 알려줘.
우와! 아, 야, 부시면 안 돼. 일단 만들어서 몇 개만 설치해줘봐.
교환하시죠 하나? 저 이 조합법을 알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거 이게 뭔지 아십니까?
어, 그래 그래.
컬러풀 쉐이크라는 겁니다.
뭔데?
개 쓸모없어 보이는데?
그래.
아 진짜 왜 자꾸 장사를 망쳐요 여러분들.
아야, 효과를 알려주던가!
아 왜 자꾸.
<laughs>
진정한 장사꾼은 그 아이템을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상대를 매혹시킬 수 있지.
그지.
다음으로.
아니 혹시 피그점프 친화력도 아는 사람?
자, 모르겠다. 캐터피 진화! 안 물어봤어, 씨.
예.
피그점프 최종 진화이.
최종진화라고?
어.
아니지, 피그점프는 피그킹 있잖아.
이런.
어, 맞네.
아 재민님 왜 자꾸 제 장사를 자꾸.
뭘 장사야, 이 팀이라고, 이씨.
아유 자꾸.
그만 좀 숙여! 아참, 가디안 말한다고 했었지?
아니 그거 상점.
드디어 관심을 받네.
공간 신 공격 여기 스토리 다 얘기해도 돼요? 공간의 신이 여기를 공격한다는 스토리, 뻔한 스토리는 아니겠죠, 설마?
아이, 설마. 그럴 리가 아니지.
설마 그래가지고 뭐 펄기아 나오고 그런 거 아니겠죠?
이런.
에이,
아 진짜 그런
아 진짜
설마.
눈치 없는 스토리 있어?
만약에
아, 그럼 진짜 감다 뒤지.
에이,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.
야, 감 다 뒤졌어
에이.
만약에 만약에
에,
이러면.
그러면
아, 그럼 바로 오늘 녹화 끄고
노잼이다.
그러면 감 다 뒤졌어.
그냥 자러 간다. 아, 제주도에서까지 와서 녹화하고 있는데 지금 내 친구들 뒤에서 지금 티비로 내 방송하는 거 구경하고 있는데 부끄러워 죽겠는데?
설마. 아이, 설마. 보자. 보자.
설마 그러겠어, 그지?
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부끄러울 짓을 왜 했습니까?
설마.
빨리 변경해.
실망이에요.
어, 친구들 실망이 되잖아요 지금.
어어어어어어.
맞다. 근데 디아님 이거는 소개 안, 해, 안 해줘도 되는 거야? 이 사람은?
아닌가?
뭐가 있어?
조약돌로 그 상, 상점이 생겼어요. 난 님이 소개해줄 줄 알았지.
오, 어.
나 눈과 베개 해주길 바랬지.
야, 눈이 먹이 지나치가 뭐냐 얘. 아, 친밀도야.
너도 갖고 와봐라.
미치겠네.
친밀도 저 아까 처음에 만든 컬러풀 쉐이크가 이거 친밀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.
내놔! <laughs>
소름 돋는 복선의 수.
소름 돋는 복선에서 금원씨 뺐는데.
없어, 지리네.
볼까요?
이거 재료 뭔데?
까먹었어요. 아까 아무도 관심이 없어서.
아,
<laughs> 근데 재민님, 제가 방금 생각난 건데 저희 저번 회차 끝나기 전에 어떤 말을 했는지 기억하세요?
무슨 말을 했지?
어때?
아, 지옥, 지옥은 다음 회차에 보러 가자. 지옥 보러 가죠.
아, 맞네.
이야, 맞다.
지옥을 안 갔네.
다음에 맞을걸?
어?
뭐야, 마셔도!
오, 뭐야? 오, 야, 마슈, 왜, 마슈도 나왔어. 나 마스터 뭐 있어? 나
마샤도가
마샤도는 야무진데 좀 포켓몬이.
마스터 뭐 있어? 나 마스터 뭐 있어?
마샤도가 뭔데 씹덕더라.
아, 마샤도도 모르냐 이 씹덕아?
아, 여기는 비십덕이 십덕이 되는구나.
당연하지. 아, 씹덕인 마샤도도 모르네.
그게 뭔데?
몰라 나도 이씨.
왜 뭘, 왜 화내요?
<laughs>
<laughs> 야, 근데, 야, 진짜, 야, 진짜 마샤도 어딨어?
인성 논란인데? 인성 논란?
마소님 상처받겠다.
<laughs>
맞아, 오늘 침대 베개에 눈물 자국 생긴다. 삐.
구구도 레벨업 하죠?
어? 누가 레벨업을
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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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?
레벨
레벨업은 하지.
<laughs>
라니야, 그게 무슨 말이니?
아니, 구구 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.
오늘 정줄을 다 놨나 혹시?
삐삐는 어떻게 진화해?
아닌가?
친밀 아 친밀도 오늘 왜 이렇게 많냐? 컬러풀 쉐이크. 야 빨리 도리야 기억해봐.
아니 이게 확실한 건 값이 엄청 싸요. 그래서 장사하려고 했던 건데.
아, 돌이구나. 돌 구우면 컬러풀.
아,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.
어?
아, 어?
금은 뭔데?
금으로 슈퍼볼 만드는 거랑 거기서 약간 크로스돼서 오차가 생겼어. 그래.
아, 친밀도 진화 다 가능하다 이러면. 아, 다행이다. 친밀도 진화 몇 개야 내가 지금.
이야.
야 라니야, 너도 삐삐 진화시켜라.
좋아.
자,
어이없네.
아, 뭔?
어, 자마젠타? 자마젠타는 자시 아니면 잡거든?
내 거야.
이야.
아이, 전설 재미없어, 안 잡아.
어, 지겠는데요? 올,
사람을 잘 패는.
하하하.
올마이 올마이 또 지겠는데요? 아, 아니네. 사이코 커터 쓰네.
볼 좀 넣어주실래요?
싫은데?
볼 좀, 볼 좀 넣어달래.
바로 혁이가 인터셉트.
뭐 넣었는데요?
나?
오, 스피드볼, 스피드볼.
스피드 나쁘진 않잖아?
여기서 시간 끄는 것도 재미없기 때문에. 오, 잡았다.
뭐야?
에?
뭐야, 왜 잡음?
오, 재민님이 주신 스피드볼로 바로 잡았습니다.
야, 노잼이다.
감사합니다.
방송각도 안 나오고 그냥 나가라 넌.
어, 나가라 넌.
자,
심지어 방패왕. 오우, 예.
바로 음. 분리펀치 딱대. 그렇지. 눈이 먹의 모습이 꼬몽을.
야, 좋겠다.
아, 꼬몽을 친밀도 진화야. 친밀도는 유지할 거 아니야.
과연?
어, 친밀도 유지야. 잠시만. 그럼 꼬몽을 꼬몽을의 모습이 콤팡.
과연? 이럴 때 필요한 게 그런. 이
<laughs> 망했다.
아니야, 콤팡 친밀도 진화야.
<laughs> 진짜. 몇 장까지 가는 거야, 저거?
자, 간다.
어때?
아니, 난 왜 저렇게 안 나오지?
콤팡의 모습이. 아이, 조졌네.
노란 단계.
못한 단계.
이야.
아이, 진화를 몇 번을 시켰는데 이씨. 그래서 오늘 할 건 다 했는데 결국 얘 뭐냐? 왜 갑자기 얘 말하는 거냐?
어, 왠지, 왠지 뭐가 나올 것 같아.
콩.
아직인가?
<laughs>
아직이야.
야!
연기하지 마라.
야!
아직이야, 아직.
<laughs>
너무 자기적이지 않니?
아, 아니, 아니, 뭐, 아니, 전 그냥 뭔가 느껴져가지고.
야, 야, 뭐가 느껴져?
아이, 뭐, 공간의 균열이. 아, 목 아픈데 빨리 좀 해주세요.
정신 나갔어지.
야, 뭐 좀
정신 나갔어지.
네.
많이 자기적이지 않니?
아, 재민님 뒤를 봐!
아니!
재미도 없고는 뭐 하자는 거야, 너 지금 어?
어?
장난이 장난이야, 너?
아이, 진짜.
어?
임마 어디 갔누?
음. 일그러진다. 아!
이게 뭔 짓거리? 어, 뭐야?
야, 진짜 뭐야, 진짜 이거 멋지다.
어, 진짜 진짜 뭐야 저거?
저 집이다.
뭐, 뭐, 잠깐만, 오!
어, 어! 우와!
설기야, 뭐야.
진짜 빨개하네.
아, 진짜 개노잼이다, 진짜.
아.
아, 알겠네.
아, 진짜 펄, 아, 이게 펄기하네.
자, 오늘 영상은 <laughs>
<laughs>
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삐.
어떻게 하는데 난 안 돼.
하지 마, 이 새끼야.
나도 안 돼.
자, 일단 메타그로스 잡을 수 있냐 오늘 얘?
어, 너무 센데?
안 되잖아.
한방 컷이야.
아이, 공격을 몇 번이나 밀라는 거야? 잠시만, 졸다. 나도 스택 쌓는 공격이 없는데? 아, 야, 사실 우리가 오랜만이라 그런데 이거 기회 한 번밖에 없긴 해.
맞아.
네?
맞긴 해요.
자기 에이치피
그래가지고 저기 상점에 회복약을 팔았던 거구나.
아,
야, 그래도 반피 깎았다 야. 금방 오 분만 더 때리면 되겠다.
내가 이벤타르로.
마, 디안 딜 넣어보라.
예.
잘 좀 해봐. 자시안 들고 있는 사람이
맞아. 봐봐. 잡나? 마무리.
알아.
루나 알아.
넌 왜 공격해 이씨.
뭘 진화시킨 걸까?
루나 알아요, 루나 알아.
아, 루나
아.
아, 그만 좀 빗나가, 그만 좀.
마무리. 나이스.
오.
그럼 내일은 또 가디안이 또 다른 말 해서 이번엔 또 시간, 신, 공격
야,
뭔가 아니야, 이 친구 뭔가 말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?
온다 이러겠지 뭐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